우리는 지금 아가서를 통해서 주님과 성도의 사랑의 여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곡에 비천한 한 여인이 솔로몬 왕의 사랑을 받아서 결혼한 이야기입니다. 영감의 저자 솔로몬은 이런 이야기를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받은 비천한 인간이 구원받아 천국에서 완성되는 영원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아가서입니다. 이제 아가서의 결론 부분에 이르게 됩니다. 이 시간 신부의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아가서 강해, 예, 짧은 강해 예, 계속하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신부의 소원이 무엇이었는가? 일 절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오라비 같은 솔로몬이었으면 하는 소원입니다. 일 절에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라고 합니다. 시입니다. 아가서는 시입니다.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라고 시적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가서의 마지막 부분에 술람미 여인의 고백적인 소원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사랑인 솔로몬 왕이 수넴의 비천한 가정에서 자기와 함께 자란 오라비 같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술람미와 솔로몬의 사랑이 깊어가고 있지만은 술람미는 자신의 천한 혈통과 사회적 신분이 솔로몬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너무 신분과 혈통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랑의 순수함이 방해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술람미는 솔로몬이 내 어머니의 젖을 함께 먹은 자기와 비슷한 사람이었으면 내 사랑이 정말 순수하겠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실 솔로몬은 술람미를 향하여서 여러 번 일 장에서 팔 장이 되기까지 다섯 번이나 술람미를 가리켜서 나의 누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솔로몬이 술람미를 높이고 귀히 여겨줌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누이다 이거지. 왕이 표현하고 있는 거야. 너는 공주와 같은 존재다. 너는 나의 누이다. 어? 이런 표현을 다섯 번이나 했음에도 솔로몬이 술람미를 이렇게 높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술람미 여인이 생각을 할 때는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높은 솔로몬입니다. 사랑하기에는 너무 먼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술람미는 차라리 내가 공주와 같은 신분이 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나와 같이 저 수넴 계곡의 시골 사람이 같았으면 차라리 더 좋겠다. 그렇다고 하면은 내 사랑이 완벽하고 순수하게 순수해질 것이 아닌가라는 말입니다. 술람미 여인의 소원을 예언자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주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혈통을 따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면은 좋겠다고 하는 구약성도의 바람입니다. 구약성도의 입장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소망하고 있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이것이 예수님 탄생 천년 전에 수넴 여인을 통해서 어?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으면 좋겠다. 수넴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심을 소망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술람미 여인의 바람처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의 젖을 먹은 우리의 오라비와 같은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배고픔과 슬픔을 느끼셨고 인간의 온갖 시험을 경험하신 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에서 팔 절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이 같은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같은 사랑을 어디에서 듣고 만지고 보고 체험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우리의 주님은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으신 분이다. 만입이 있어도 다 찬양할 수 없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일 절의 후반부에 나타나고 있는 술람미 여인의 계속된 소원입니다. 예, 업신여김을 받지 않기를 원하는 소원입니다. 일 절 중간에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앞에 문장의 의미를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 어머니의 젖을 함께 먹은 오라비 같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솔로몬이 자기와 출신이 같다면은 술람미가 솔로몬에게 입을 맞추어도 사람들이 비웃거나 업신여기거나 수군거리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술람미가 솔로몬을 사랑하여 입을 맞추자 술람미의 혈통을 아는 사람, 그의 신분을 아는 사람, 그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이 사랑의 순수성을 의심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저 시골 여자가, 시골의 양치기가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왕에게서 뭘 얻기 위해서 입을 맞추는 꼴을 보라는 겁니다.
이 말의 영적인 의미는 구약의 성도가 오지도 않고 본 일이 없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사랑한다고 하니 사람들이 비웃고 업신여긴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차라리 육체를 입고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신다면 우리가 메시아에게 입맞추고 사랑한다고 말해도 사람들은 내 사랑과 내 믿음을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예언자적인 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구약의 성도들이 그렇게 소망하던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신 역사적인 사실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성도들 앞에 부끄럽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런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떤 모습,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어떤 핑계를 대면서 머뭇거리고 있는가? 구약의 성도들은 내가 사랑하고 내가 소망하는 그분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내 신앙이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지는 않을 텐데. 그렇게도 기다렸던 예수님의 화육강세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그 주님이 오셨다 이거지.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신부된 성도, 구약의 성도는 주님을 향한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같이 내 어머니의 젖을 먹는 오라비 같다면은 주님이 우리와 같은 신분, 우리와 같은 혈통을 가지고 우리가 당하는 시험을 받으신다면은 얼마나 나와 가까워지겠는가, 그런 표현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출생을 하셨고 우리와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사랑의 간격을 없애려고, 사랑의 차이를 없애려고, 사랑의 느낌을 없애시려고, 사랑의 불안을 없애려고, 사랑의 신분을, 사랑의 계급을 없애버리시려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버리신 분이셨습니다. 주님은 신부된 성도의 영적 생활에 확신을 주시려고 업신여김을 받게 하지 않으시려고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오시는 그 정도가 아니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것. 술람미 여인이 그렇게 불안해하니까 그것을 없애시려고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술람미 여인의 소원이고 구약 성도들이 그렇게 바랐던 소망이었습니다. 구약의 성도가 소망했던 낮아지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감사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